그림은 희수네반 학생 40명의 수학 성적을 조사하여 만든 히스토그램인데 일부가 찢어져 보이지 않는다. 수학 성적이 70점 미만인 학생이 전체의 45%일 때 그랬습니다. 여기서 보면 70점 미만이 이거죠. 자, 여기가 전체의 45%. 전체가 40명이었죠. 이거의 45%, 100분의 45. 자, 계산을 해보면요. 자, 0 하나씩 지워지고요. 자, 2로 나누면 2, 여기는 5, 또 5로 나누면 9, 2, 9, 18. 자, 이쪽에 18명이 돼야 돼요. 근데 여기가 지금 보니까 여기가 7명이죠. 그럼 여기가 18에서 7을 빼면은 11, 11명이 되면 됩니다. 여기는 11명. 그럴 때 70점 이상 80점 미만인 계급의 상대도수. 자, 여기 있죠. 자, 요 구간의 상대도수를 구하는 겁니다. 그럼 나머지도 도수 구해볼까요? 자, 여기는 이렇게 가면 6이고요. 여기는 이렇게 오면 4입니다. 다 더해보면은 10이고 여기 18이니까 더하면 28. 근데 전체 도수가 아까 전체 도수가 40명이었죠. 40에서 28을 빼보면 12. 그래서 요 도수가 12인 거 알 수 있고요. 자, 묻는 문제가 자, 여기에 상대 도수를 구하라고 했어요. 상대 도수는 전체가 40명이니까 40분의 12. 이렇게. 자, 4로 나눠보면요. 13 이렇게 되고 10분의 3은 0.3. 답은 0.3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